마음 깊이 애통하는 상태로 인도되는 것입니다. 베드로가 여러분들 아까도 세 번 부인하고 어떻게 했어요? 통, 자 마음이 통곡했죠? 왜 그랬을 것 같아요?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한 마음과 부끄러운 마음과 여러 가지가 겸해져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그런 마음이 들어야 돼요, 여러분들. 유다 가롯은 여러분들 그런 마음이 들었나요? 안 들었어요. 유다 가롯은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그냥 후회하는 마음뿐이었어요. 도덕적인 후회, 자기가 하지 말 걸, 그것뿐이었어요, 여러분들. 근데 베드로는 아니었어요. 하나님의 관계, 사랑에 대한 자기의 비참함, 자기의 부족함, 자기가 하나님, 하나님 예수님을 배반했다는 그 마음까지 가졌던 것이죠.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셨잖아요. 근데 자기는 뭐라 했어요? 절대 부인하지 않는다 그랬죠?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얼마나 형편없다는 걸 깨달았을까?